내가 고등학교 때 진짜 많이 왔던 데인데 여기. 야, 나 요 계단도 기억한다. 요 계단도.
사장, 그 사장님 안 계세요?
그 사장님 아니지. 고등학교 때 사장님인데 아직까지 계시면 지금 정말 그 저... 사장님 와이프씨 아세요? 저 와이프씨 멤버예요. 팔...
어디에요?
저 숭실, 숭실 아세요?
그럼요.
저 팔십팔 년도에 여기 매일 왔었어.
무슨 와이프가 맨날 매일 와. 토요일만 되면 막.
토요일만 맞자, 맞자. 내 말이 맞잖아.
내가 서른아홉에 여기 와가지고 지금 칠십이다.
우리 사장님하고 인연이 진짜. 야, 맞아. 여기 미니네는 삼십 년 전이나 지금이나 이거야. 딱 요거에다가 여기는 포크야. 예, 여기는 뭐 우리가 먹는 젓가락 이러면 안 줘. 옛사랑을 만났네 진짜. 여기 오니까 이제 느낌을 알아. 이제 먹으면 되는 거야. 맛이 달라.
달라?
달라. 알겠어. 나 고등학교 때 여기만 오는 이유가 뭐냐면 그때 당시에 내 입맛에 맞았단 말이야. 단맛이 살짝 있는 음, 아기들은 계속 손이 가겠구나. 근데 그때 당시에 내가 고등학교 때니까 계속 손이 갔던 거지. 아, 그 맛이 있어. 내가 첫사랑 같은 내가 사랑했던 그 분을 만난 거야. 음, 맛있어. 아, 옛날에 그 고등학교 때 그 생각이 너무 난다. 그러니까 그때 같이 나랑 먹었던 사람들 다 기억나 지금 막. 그때 누구랑 와서 먹고 누구랑 와서 먹고 막 그냥. 맛있다. 이건 먹자. 이거 먹고 여기는 좀 더 시키자. 맛있다. 응. 자, 보세요. 미니네는 첫사랑이다. 보고 있니? 음. <laughs> 우정, 우정. 아, 이거 대기하네, 여기는. 오. 노란 닭발, 팽이버섯, 콩나물. 음, 매운맛이. 아.